안녕하세요. 유나쌤입니다. 여러분은 베트남 음식 좋아하시나요? For more, 맹세 맹권. 아마 베트남 음식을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식당에서 주문하는 표현을 배워볼게요. 먼저 오늘 배울 표현은 한번 들어볼까요? 어디? 이 먼나우 어아여어어떤 음식이 맛어어이에어 어디에? 어디에? 어디어디 어디에? 어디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어디에? 어에 어디에? 어디에? 어에는어에 어디에? 어어에 요, 붙이는 듯이 높인 표현인데요. 식당은 공공장소이니까 당연히, 아, 붙여야겠죠? 어라이, 먼나, 응어나. 저도이, 마바, 퍼. 저도이는 저에게 뭐뭐 주세요. 처럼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볼까요? 저도이, 문자. 저도이, 문자. 문자 주세요 저 또이 뱅꾼 저 또이 뱅꾼 뱅꾼 주세요 저 또이 뱅쇠요 저 또이 뱅쇠요 뱅쇠요 주세요 만약 좀더 공손하게 정중하게 부탁해야 할 때는 맨 앞에 람언을 붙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람언 저 또이 바밧퍼 람언저 도이 바밭포 쌀국수 세 그릇 주세요 람언저 도이 가이 디어 람언저 도이 가이 디어 접시 주세요 람언저 도이 누욱 람언저 도이 누욱 물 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식당에서 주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표현 다시 들어볼까요? ở đây món nào ngon ạ à? cho tôi ba bát phở. Khoan, thám mệt tôi mệt nay hẹn gặp lại.